하와이에 군인병원이 하나 있는데 Tripler Hospital입니다. 저희 교인들이 가끔 이 병원에 입원을 했기 때문에 몇 번 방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병원을 방문할 때마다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왜 병원 색깔이 분홍색일까? 지금까지 많은 병원을 봤지만 분홍색 병원은 처음이었습니다. 아니, 호텔이라면 몰라도 병원이 왜 분홍색일까? 그래서 제가 하와이에 오래 사신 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트리플러 병원은 색깔이 분홍색이냐고. 그랬더니 대답이 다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길 전쟁 때 헬리콥터에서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칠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환자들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핑크색을 썼다 그랬습니다. 여러 대답이 있었지만 확실치 않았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서로 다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답이 신문에 났는데 이 병원을 건축했던 사람이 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병원도 하얀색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병원 주변 흙 색깔이 온통 붉은색이라 오죽하면 동네 이름이 레드힐이겠습니까? 하얀 건물이 붉은 먼지 때문에 자꾸 더러워지니까 아예 붉은 칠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환자 때문도 아니고 헬리콥터 때문도 아니고 그저 단순히 먼지 때문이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별거 아니었습니다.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네가 옳다, 내가 옳다 다투기까지 했던 거죠. 사람들이 싸우는 이유를 보면 사실 별로 큰 이유가 없습니다. 사소한 문제를 놓고 서로 다투다가 나중에는 죽고 죽이는 전쟁까지 하게 되는 거죠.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은 부드러운 마음, 용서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덮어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과 약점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느 날 사람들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끌고 왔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인을 법대로 처리하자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 법대로 하면 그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관용을 베풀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래서 아무도 돌을 던지지 못했습니다. 사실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관용을 베풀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